반갑습니다. 김밥쌤입니다. 오늘은 한많은 대동강이라는 곡을 준비해 보았습니다. 이 곡은요, 야인초 작사, 한복남 작곡, 손인호 선생의 노래인데 천구백오십팔 년에 발표한 노래입니다. 어, 요즘 송가인 씨가 참 트롯 가수로 유명하죠. 용두산 엘레지가 송가인 씨를 어, 트롯 무대로 어, 열은 그런 데뷔곡이었다면, 송가인 씨를 오늘에 있게 한 어, 곡은 바로 한많은 대동강입니다. 송가인 씨가 아, 트롯 진이 될 때 불렀던 노래이죠. 어, 손인호 선생은요, 천구백이십칠 년 평안북도 창성 출신입니다. 그리고 이천십육 년에 팔십구 세 일기로 어, 세상을 마감하기까지 어, 뭐 비나리는 호남선, 해운대 엘레지, 울어라 기타줄 등 주옥 같은 노래를 많이 남겼습니다. 특이한 거는요, 어, 이 손인호 선생님은 방송 무대에 한 번도 서지 않았습니다. 그래서 얼굴 없는 가수로 그렇게 알려져 있습니다. 어, 재미삼아 가사에 나오는 어, 지명들을 좀 알아보았는데요. 부벽루는 어, 모란대 및 청류벽이라는 곳이 있는데 그 위에 세워진 누각이랍니다. 약 천년 전에 만들어졌다 그러고요. 마치 물 위에 떠있는 듯한 느낌을 준다 해서 부벽루, 뜰부자죠. 부벽루라고 부른다고 합니다. 또 이 절에 보면 을밀대가 나오는데, 이 을밀대는요, 평양 금수산 마루에 있는 대와 그 위에 있는 어, 정자라고 합니다. 평양 시내를 한눈에 내려다 볼 수 있는 그런 어, 정자라고 하죠. 어, 이 한많은 대동강이 이 한많은이란 부분에 방점을 찍고 어, 제가 좀 이렇게 유추를 해보았습니다. 여기에서 담겨있는 이 한은 첫 번째로는 어, 남북 분단과 동족 간의 어떤 전쟁, 그리고 어, 가족의 생이별, 그로 인한 고통, 뭐 이것이 되지 않겠나 생각을 해봅니다. 두 번째로는요, 어, 육백육십팔 년에 고구려가 멸망을 하죠. 삼족의 깃발을 내걸고 동아시아를 호령하던 대제국 고구려가 아, 나당연합군에서 멸망을 당합니다. 이 사건으로 인해서 어, 우리 민족의 무대는 어, 드넓은 만주벌판을 어, 버려두고 한반도로 그 무대가 좁혀지게 됩니다. 이 한많은 대동강은요, A 마이너 코드로 이루어졌습니다. 기타 악보를 보실 때 첫 마디와 마지막 마디를 보시면 어, 그 곡이 어떤 코드로 이루어져 있는지 알 수 있습니다. 첫 마디와 A, 마지막 마디가 A 마이너 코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A 마이너 코드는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대로 A 마이너 이 세븐, D 마이너 이렇게 이루어져 있고요. 이 곡은 어, 주법은 고고의 가장 기본 주법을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. Down, down up, down up, down up. 자, 이런데 강약을 이 박과 네 박에 넣어야 됩니다. 단, 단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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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그래서 두 번째와 네 번째에 악센트를 넣어서 어, 치시면 되겠고요. 이 곡은요, 세 군데에서 한 마디 안에 두 개의 코드가 들어가 있습니다. 그 부분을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는 변함없이 잘 있느냐에서 잘 있느냐 부분에 A 마이너와 D 마이너 코드가 한 마디 안에 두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. 잠깐 보시겠습니다. 변함없이 잘 있느냐. 자, 두 번째 보면은 내 모양이 그립구나에서 그립구나가 D 마이너 E 세븐으로 되어 있습니다. 각각 두 박 두 박 연주합니다. 내 모양이 그립구나. 자, 그 부분이 있고요. 마지막 부분에는 그때까지 아 소식을 물어본다 할 때 아, 두 번째 마디 거기에 D 마이너 E 세븐 두 개로, 두 개의 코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아, 아, 소식을 물어본다. 자, 지금까지 한많은 대동강에 대해서 어, 그 곡의 유래와 또 다른 그 비하인드 이야기를 잠깐 좀 나누어 보았습니다. 자, 여러분께서 들으시고 조금이라도 즐거우셨거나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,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 구독은 여러분의 사랑입니다. 감사합니다. 한많은 대동강아 변함없이 잘 있느냐, 모란봉아 울밀대야 내 모양이 그립구나. 철조망이 가로막혀 다시 만날 그때까지 아, 소식을 물어본다. 한 많은 대동강아. 대동강 부벽루야 노래가 그립구나. 귀에 익은 수신가를 다시 한번 불러보나. 편지 한 장 전할 길이 이다지도 없을 소냐. 아, 썼다가 찢어버린 한 많은 대동강아.